자, 이 차량은 2012년 11에 12 각자 아반떼 MD입니다. 일단은 에어댐이 좀 달려 있고요. 에어댐이 달려 있고, 이런 거 보면은 참 이게 가짜 2X 같아요. 보면 이 안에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또 도색을 하긴 했는데 도색 상태가 별로 좋지 않네요. 그리고 딱 보시면은 지금 이 범퍼랑 이 휀다랑 색이 또 틀리고요. 연식 있는 차들은 지금 원래 좀 깐깐하게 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도 약간 이 색깔이 안 맞고요. 타이어는 17인치 들어있고, 타이어 자체가 야마는 뭐 괜찮네요. 괜찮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한번 둘러볼게요. 이렇게 있고, 주유구. 이게 2X 에어댐 오리지널인가? 오리지널 같진 않은데, 스텝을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스텝은 사이드 가니쉬가 다 덮고 있어서 이제 스팟은 확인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보이시면 차체는 노랗지만 범퍼는 아주 백색을 띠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도색을 안 맞춰서 그래요. 도색을 안 맞춰가지고, 자, 보시면 이런데도 <clears throat> 그냥 마스킹 테이프를 건성건성 해가지고 도색을 한 모습입니다. 야, 건성건성. <laughs> 이 후방, 원래 이 후방 센서도 검은색이어야 되는데 그냥 흰색으로 일체감을 주기 위해서 도색을 한 것 같습니다. 아, 참, 이 좀 너무하네요. 이거 원래 검은색인데. 별로 좋지 않습니다. 제가 별로 좋지 않아요. 이 좋지 않다는 기준은 차가 그냥 좋지 않습니다. <laughs> 딱 봐도. 자, 보시면은 이런데 보이시죠? 초보분들이 이 차량이 도색이 들어갔나 안 들어갔나는 이런 걸로 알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 그죠? 이런 걸로. 이 뒤에는 도색이 안 들어간 사람이에요. 근데 이건 도색이 이렇게 도색이 들어가 있죠. 보면은 이런데도 이 고무에 자세히 보면 미세하게 도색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데도 마찬가지고요. 그죠? 여긴 도색이 안 들어갔고, 보다 보면 보입니다. 이게 뭐 일부러 보려고 <laughs> 보는 게 아니라, 보고 싶어서 보는 게 아니라 일이기 때문에 볼 수밖에 없어요. 어우, 뒷타이어는 야마가 거의 뭐 한 20%밖에 안 남아있네요 지금.
이렇게 보면은 정말 도색을 원래 이런 것도 <clears throat> 좀 별로네요. 도색 상태가. 자, 도색 상태가 별로고 여기 하단 부분도 역시 보이지가 않겠죠. 하단 부분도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이제 소위 말하는 여기는 이제 루프 스킨을 했고요. 순정 선루프가 있고, 이제 뭐 보통 이제 흔히 말하는 이제 외관에 뗏물이라고 있어요. 뗏물. <laughs> 어디서 이 뗏물이라는 표현 자체가 어디서 전파됐는지 모르겠지만 일상적으로 보통 씁니다. 이건 뗏물이 아예 안 나는 차예요. 그러니까는 아무리 이렇게 치장을 해놓고 외관을 멋지게 꾸며놔도 이거는 그냥 이쁘게 안 보입니다, 차가. 뭐 그런 것들이 있어요. 적어도 바이어 눈이랑 제 눈은 정확합니다. 왜냐면 저는 바이어의 눈을 갖고 있으니까요. 적어도 수출하시는 분은 다 눈이 비슷합니다. 자, 일단 뭐 그 정도 하고, 자, 보시면은 샤시 넘버가 여기 있죠. 2011년 제작, 그 다음에 ABC 2012년형 이렇게 있고요. 트렁크를 열어서 사고 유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자, 본네트를 열었을 때 이게 보인다는 것은 이제 원래 오리지널 본네트란 얘기겠죠. 자, 본네트 탈부착의 흔적이 전혀 없습니다. 휀다의 탈부착 흔적이 전혀 없습니다. 자, 휀다의 탈부착이 전혀 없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혀 없고요. 하우스 멀쩡하고, 연식이 이제 뭐 얼마 안 된 거기 때문에 한쪽이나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크게 뭐 데미지가 있거나 그러진 않네요. 아예 없네요, 데미지가. 데미지가 아예 없습니다. 저런 데 저희가 이제 주로 보는 데가 이런 부분이거든요. 이게 이제 메인 프레임입니다. 여기 메인 프레임인데 양쪽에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어떤 큰 충격을 받으면 차가 저 메인 프레임이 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라지에이터 서포트 이 안까지 사고가 치고 들어온다. 그러면 이 메인 프레임 한 개, 그 다음에 이 두 개, 이곳이 찌그러질 수밖에 없죠. 그럼 망치로 막 사람이 열심히 펴놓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라지에이터 서포트 그릴, 라지에이터 서포트 다 체결을 시켜 놓죠. 범퍼, 그 다음에 이 라이트 다 체결시켜 놓죠. 사고가 없네요. 자, 본네트를 닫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 닫도록 할게요. 자, 트렁크를 열어서 후미 쪽에 사고가 있었는지 데미지가 있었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일러 있고요. 스포일러. 사고의 흔적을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coughs> 네 군데가 다 살아있죠. 이렇게 네 군데가 다 살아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도 뭐 특별히 탈부착의 흔적은 보이지가 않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트렁크가 탈부착의 흔적은 보이지 않습니다. 자, 이제 백 패널 쪽을 볼게요. 백 패널 쪽도 굉장히 깔끔하네요. 굉장히 깔끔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탑승을 해가지고 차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전동 시트가 있나? 아, 전동 시트가 있네요. 전동 시트가 있습니다. 프리미어 모델이고요. top 모델이네요. Top 모델이네요. Top.
카드를 넣어주세요.
여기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뭐 선루프, 뭐 프론트 에어컨, 뭐 그런 것들이 있네요. 자, 키로수가 13만 2천. 엔진 상태는 완전히 안 좋네요. 와, 엔진이 너무 안 좋네요. 엔진이 좋지가 않아요. 관리를 좀 안 하고 탄 것 같죠? 자, 이렇게 핸들도 이렇게 있고, 제가 좋아하는 접이식. 원래 이런 접이식 모양 그림이 있어야 되는데 그림이 없습니다. 이런 거는 버튼을 많이 눌렀다는 얘기죠. 키로수가 13만이면, 자, 이런 데 혹시 뭐가 있나 해서 봤지만 전혀 없네요. 여기도 뭔가 있나 봤지만 전혀 없습니다. 실내는 뭐 준수합니다. 저 뒤 향수가 있고요. 향수는 뭐 보이죠? 어우, 이 실내가 굉장히 더럽습니다. 정말 더러워요. 어떻게 이렇게 더러울 수가 있지? 와우. 정말 이게 뭐, 와, 이게 정말 오염, 이거 뭐 물차인가? 오염도가 아우 정말 심각합니다. 정말 더러워요. 보이시나요 이게? 표현이 됩니까? 와우, 쉣. 이쪽도 그렇고요. 뭐 비 오는 날, 아니 커피를 여기다 묻혔나?
천장에. 어쨌든, 오염도도 심하고 차가 엔진이, 저 RPM 보시면, 굉장히 이거 안 좋은 차라는 걸 대번에 느낄 수가 있습니다. 좋지 않아요. 정말 더러워요. 어떻게 이렇게 더러울 수가 있지, 차가? 지붕이 이 정도 더러울 정도면 최초에 뭐 가죽 시트 상태나 굉장히 안 좋았을 건데, 아휴, 일단 좋지가 않습니다, 차가. 자, 일단 후진을 해서 다시 파킹을 하고요. 차가 너무 덜덜거리네요. 이제 화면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top 모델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니, 잠깐만, 앞으로 다시 가야겠다. <laughs> 앞으로 좀 갔다가 다시 주차를 해야겠어요. 자, 핸들을 센터에다 맞춰놓고 다시 꺾어서 이런 식으로 스무스하게 벽에 붙이는. 그러면 이게 내가 내릴 수 있으려나? 됐습니다. B 하면 이제 시동을 끄고요. 자, 파킹해 놔야겠죠? 파킹해 놓고 시동을 끕니다. 접이식 미러를 접어주고요. 굉장히 좋은 옵션이에요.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이 우리나라 주차장에 이 꼭 필요한 옵션입니다. 접이식 미러 너무 사랑스러운 옵션이에요. 정말 최고의 옵션. 언제나 제가 극찬하는 옵션 중에 하나입니다. 불이 보여야 되는데. 어쨌든 차가 썩 그렇게 좋지는 않네요. 이 루프 스킨도 색이 다 바랬습니다. 아예 뜨거, 아예 뜨거.